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느헤미야 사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 오늘 본문은 어제 말씀 느헤미야 삼 장에서 다양한 사람들 그리고 거의 모든 사람들의 적극적인 참여 가운데 성벽이 거의 완성되어가는 시점입니다. 한참 분위기 좋은 상황 가운데 오늘 본문의 내용들이 펼쳐지게 됩니다. 아, 일 절을 보면 먼저 산발랏의 반응이 나옵니다. 삼, 산발랏은 사마리아 총독인데요. 이 느헤미야와 유다 귀환민들의 성벽 재건 노력을 평가절하하였던 이 산발랏입니다. 이 산발랏은 이제 느헤미야의 탁월한 지도력으로 유다 귀환민들이 조직적으로 예루살렘 성벽 재건 공사를 개시하자 몹시 당황하였을 것입니다. 예루살렘과 유다 지역에 지속적으로 영향력을 행사하기를 바랐던 이 산발랏은 자신의 야망이 무너지고 또 예루살렘 성벽이 완공된 후 자신의 어떤 통치권이 위축될 것이 예상되자 급기야 성벽을 재건하는 이 느헤미야와 유다 사람들을 지금 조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장 십구 절 말씀 보면 이 산발랏은 초기에는 이러한 자신들의 조롱을 통한 예루살렘 성벽 재건 방해 계략이 성공하리라고 낙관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느헤미야가 아닥사스다 왕의 신임과 또 지원을 받는 인물이라 할지라도 그가 이끌어야 할 이스라엘 자손들은 실상 보잘것없고 또 연약한 존재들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일 절에 보면 크게 분노하여 비웃으며라고 이 표현되어 있는데 이것이 바로 산발랏이 유다 사람들에 대하여 가지고 있었던 생각이었기 때문입니다. 유다 사람들을 비웃으며 자기와 함께하는 사람들, 즉 자기 형제들과 군대에게 공감대를 얻으려고 이 산발랏은 이 절의 그런 내용들을 이야기합니다. 이 미약한 유다 사람들이 하는 일이 무엇인가? 산발랏이 말하는 유다 사람들에 대한 정의가 바로 이 미약한 유다 사람들입니다. 얼마나 무시하고 있는지를 알 수 있는 그러한 표현이 이 한마디에 담겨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는 이 절에서 이 네 가지의 내용으로 이 유다 사람들과 느헤미야를 이 조롱하는데요. 이 절 말씀에 보면 스스로 견고하게 하려는가, 제사를 드리려는가, 하루의 일을 마치려 하는가, 불탄 돌을 흙 무더기에서 다시 일으키려는가 라고 합니다. 이것은 모두 능력도 되지 않는 유다 사람들이 되지도 않을 짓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그러한 조롱이 담긴 표현들인 거죠.
미약한 사람들이 견고하게 하려는 거야? 성벽 재건을 하고 나서 너희가 감사 제사를 드릴 수 있을까? 하루에 일을 마칠 수가 없는데 너희가 설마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야? 성벽 재건에 사용할 돌이 불에 타서 없는데 도대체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 라는 그러한 의도로 지금 유다 사람들과 느헤미야를 무시하고 비웃고 있는 그러한 표현들인 겁니다. 산발랏이 이렇게 이야기하고 나서 도비야가 또 조롱합니다. 삼 절 말씀 보면 그들이 건축하는 돌 성벽은 여우가 올라가도 곧 무너지리라 하더라. 성벽을 다 쌓을 수도 있겠지만 너희가 쌓은 성벽도 너희처럼 미약하게 무너지고 말 것이라고 하는 또 빈정거림입니다. 이런 소리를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들까요? 아, 진짜 힘들어서 포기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런 조롱을 들은 느헤미야의 반응이 사 절과 오 절에 나오는데요. 사 절 말씀에 보면 이 느헤미야는 이렇게 합니다. 우리 하나님이여 들으시옵소서라고 하며 하나님께 바로 나아갑니다. 그리고 있는 그대로를 하나님께 아뢰입니다. 우리가 업신여김을 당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원하건대 그들이 욕하는 것을 자기들의 머리에 돌리사 노략거리가 되어 비방에 사로잡히게 하시고, 오 절 말씀입니다. 주 앞에서 그들의 악을 덮어두지 마시며 그들의 죄를 도말하지 마옵소서. 그들이 건축하는 자 앞에서 주를 노하시게 하였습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들의 조롱을 듣고 자기 마음에 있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단순히 우리만 조롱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노하시게 하였다고 이릅니다. 그들이 하는 행위가 우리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에 대한 행위이기도 하다는 것입니다. 느헤미야의 이 기도는 사 절 오 절 말씀을 보면은 아유, 이런 기도를 해도 되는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나쁜 사람들, 우리를 해치려고 하는 사람들, 그들을 위해서 용서하고 그 사람들을 봐주십시오라고 하는 그러한 기도가 어울릴 것 같은데 사 절 오 절의 내용은 저주하는 것처럼 보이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단순히 저주하는 기도가 아닙니다. 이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간구하는 것은 하나님의 공의의 측면에서 바라볼 문제로 이 땅에 하나님의 공의를 실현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 가야 될 성도들에게 적극적으로 요구되는 합당한 자세이기도 합니다.
악한 자가 하나님으로부터 그들의 죄에 대해서 처벌을 받는 것은 당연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또한 악한 일을 한다면 하나님, 우리가 악한 것에 대해서 대가를 지불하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하는 게 옳습니다. 나쁜 짓을 무한정 반복하면서 용서만 받기를 원하는 그것은 하나님의 그 공의의 성품에 적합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한 느헤미야는 이어지는 육 절에서 산발랏을 비롯한 방해하는 세력들의 방해에도 불구하고 백성들과 함께 힘을 모아 성을 건축해서 전부가 연결되고 높이도 무려 절반에 이르도록 했다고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된 이유는 삼 장에 나오는 것처럼 모든 사람들이 각자의 맡은 자리뿐 아니라 다른 사람을 도와가면서 애쓴 결과였습니다. 예루살렘 성벽 재건 공사의 원활한 진행의 근저에는 탁월한 느헤미야의 지도하에 온 백성의 하나된 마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이어지는 칠 절부터 팔 절에는 성벽 건축을 방해하는 모습이 또 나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고자 하는데 많은 방해물이 순간순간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칠 절에는 육 절처럼 되어진 모습을 보고 산발랏, 도비야, 아라비아 사람들, 암몬 사람들, 아스돗 사람들이 심히 분노합니다. 점차 성이 제 모습을 찾아가는 것을 보고 심히 분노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다 함께 꾀하기를 예루살렘으로 가서 치고 그곳을 요란하게 하자고 합니다. 여기에서 요란하게 하자라고 하는 의미는 기습 공격을 감행해서 이스라엘 자손들을 혼란에 빠뜨리게 하자라는 것입니다. 사마리아는 당시 페르시아의 속국으로, 그리고 예루살렘에 사는 유다 사람들도 페르시아의 속국입니다. 똑같이 페르시아의 지배를 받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공식적인 선전포고를 하고 공식적으로 예루살렘을 칠 수 있는 형편이 못 되었습니다. 그래서 산발랏은 기습 공격을 통해서 예루살렘 성벽 재건 공사를 지금 중지시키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계속되는 방해들이 있습니다. 성벽 재건을 시작할 때도 이러한 방해가 있었고 중간에도 있었고 마무리되어가는 현 시점에도 있습니다. 항상 깨어 있어야 함을 보여주는 그러한 부분입니다. 우리의 삶의 여정에도 늘 방해가 있고 늘 위기가 있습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러한 방해를 받고 있는, 방해를 하고 있는 대적들의 움직임 속에 느헤미야가 취한 자세가 이어지는 구절에 나옵니다. 대적들을 향한 가장 강력한 대응 자세를 취하는데요. 이 즉각 대응의 제일 차 행동은 바로 느헤미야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상황에 대처하는 제이의 행동으로 파수꾼들을 두어 주야로 방비하는 자세를 취하게 됩니다. 먼저 기도하고 그리고 사람들이 할 수 있는 방법을 이 모색해서 그대로 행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느헤미야의 자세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끄는 참된 지도자의 그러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우선적으로 이 느헤미야는 다른 모든 것에 앞서서 하나님께 모든 일을 아뢰고 기도합니다. 그리고 거기서 그치지 않고 현재 자신의 위치에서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위기의 상황에서도 좌절하지 않고 한결같이 기도하고 한결같이 그 기도에 부합되는 실천적 삶을 살았던 균형 잡힌 사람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본받아야 될 그러한 느헤미야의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데 이 와중에 즉 느헤미야가 기도하고 파수꾼들을 두어서 주야로 방비하며 이렇게 애를 쓰고 있는 상황 가운데 느헤미야로 하여금 힘을 빼는 내용들이 내외부적으로 쏟아져 나옵니다. 먼저 십 절 말씀을 보자면 이것은 내부적인 그러한 요인인데요. 유다 사람들이 말하기를 자기들의 힘이 다 빠져서 성을 완성하지 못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낙담입니다. 이제 더 이상 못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 십 절은 상당한 진척을 이룬 성벽 재건 과정, 그리고 그 원동력이 된 백성들의 단합과 헌신을 보도한 육 절의 내용과는 사뭇 좀 대조되는 그런 내용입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자손들의 태도가 급변한 이유가 무엇 때문일까요? 그들의 마음이 변절되었기 때문일까요? 공사를 상당 부분 진척시켜 놓은 상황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포기하려는 생각을 가질 만큼 부역이 과중하고 또 그리고 이 산발랏을 비롯한 대적들의 방해 공작 또한 위협적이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외부적인 그러한 요인으로는 십일 절에 나오는 것처럼 원수들의 유다 백성들에 대한 생명의 위협입니다. 십일 절 말씀 보면 알지 못하고 보지 못하는 사이에 우리가 그들 가운데 달려 들어가서 살육하여 역사를 그치게 하리라라고 하는 그들의 이 멘트가 얼마나 힘이 빠졌을지 모르겠습니다. 예상치 않은 때에 급습을 하여 생명을 해치겠다고 하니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내 외부적인 이러한 상황들은 유다 사람들로 하여금 무력감을 느끼기에 충분했을 것 같습니다. 절반이나 성을 쌓았지만 그러나 앞으로 또 달려갈 그러한 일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또 더 힘을 빠지게 하는 것이 십이 절에 추가됩니다. 십이 절 말씀 보면 그 원수들의 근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도 그 각처에서 와서 열 번이나 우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우리에게로 와야 하리라 하기로. 이것은 성벽 재건에 참여하지 아니한 유다 변경 사람들, 이 사람들이 산발랏과 같은 대적들로 인해 위협을 느끼고 그리고 자신들만의 안전을 위하여 성벽 재건에 참여했던 유다 사람들을 그들이 살던 곳으로 데려가려 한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당시 유다 귀환민들은 북쪽으로는 산발랏이 다스리는 사마리아 사람들, 그리고 요단강 건너 동쪽으로는 암몬 사람들, 그리고 사해 건너편 남동쪽으로는 아라비아 사람들, 또한 남서쪽으로는 아스돗 사람들과 마주하고 있었습니다. 즉 유다 귀환민들은 성벽 건축을 반대하는 대적들에게 둘러싸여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루살렘에서 떨어져 대적들과의 경계 지역에 살고 있었던 이 유다 귀환민들은 예루살렘에 있었던 사람들과는 달리 대적자들의 위협을 많이 실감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따라서 이들은 대적자들의 위협으로 인해 누구보다 크게 공포와 불안감을 느꼈을 것이고, 또한 단순히 위협만을 느낀 것이 아니라 대적들의 공격에 의해 피해도 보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랬는지 모르겠습니다. 열 번이나 찾아와서 성벽 그만 쌓고 우리에게로 와라라고 그렇게 설득을 하는 것입니다. 성벽을 쌓고 있는 그러한 사람들에게는 진짜 힘 빠지게 하는 그런 상황이 아니었겠나 싶습니다. 원수들의 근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 이 사람들은 도대체 어떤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일까요? 아무리 신변의 위협이 두렵기도 하겠지만 그러나 그것보다 우선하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지금 성벽을 재건하는 일일 텐데, 즉 자기들이 참여를 못하면 하는 사람들이라도 방해하지 말아야 될 텐데 이 사람들은 그렇게 하지 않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도 실족하지 않고 굳건하게 대처하는 느헤미야의 모습이 바로 뒤에 이어집니다. 힘을 내서 애를 쓰려고 하는데 방해하는 그런 내용들이 느헤미야로 하여금 얼마든지 실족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 막 쏟아지는데도 불구하고 그러한 것을 경험하고 난 이후에 느헤미야는 결코 그러한 상황들로 인하여서 넘어지지 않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냥 묵묵히 누군가를 믿고 묵묵히 나아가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느헤미야가 느헤미야가 첫째로 조치한 상황이 십삼 절 말씀에 나옵니다. 이 조치는 일반 백성들에 대한 조치인데요. 성벽 뒤에 낮고 넓은 곳에 백성이 그들의 종족을 따라 칼과 창과 활을 가지고 서 있게 하고 라고 나옵니다. 여기 십삼 절의 말씀 보면 성벽 뒤에 낮고 넓은 곳에 백성들을 서 있게 했다는 것은 성벽의 건축 상황을 볼 수 있는 넓은 공간에 백성들로 하여금 이 보게 하는 그러한 장면입니다. 넓은 곳에 모이게 해서 우리가 지금 그리고 너희가 성벽 재건을 이만큼이나 했는데 이것을 보아라. 그리고 우리가 이것을 완성해야 되지 않겠는가라고 하는 그러한 눈에 보이는 그런 시각, 지금 시각적인 것을 활용해서 유다 사람들로 하여금 동기부여를 하고 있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백성들로 하여금 무기를 장착하게 합니다. 왜냐하면 혹시나 쳐들어올지 모르는 대적들을 방어하기 위해서입니다. 여기 십삼 절에서 우리가 더 살펴보아야 할 것이 그런 표현이 있는데 그들의 종족을 따라라고 하는 그러한 표현입니다. 여기에 나오는 종족이란 일족 씨족이라는 의미입니다. 느헤미야는 이처럼 성벽 재건에 동원된 사람들을 집결시키되 혈연적 계통에 따라 서게 하였다는 것입니다. 직접적인 혈연 관계에 있는 사람들로 하여금 상호간에 강한 유대감을 느끼게 하고 그들로 하여금 목숨 걸고 지키게 하려는 강한 의지를 심어주고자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십사 절 말씀 보면 두 번째로 조치한 상황이 나온, 조치한 상황이 나오는데요. 여기에서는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들에게 이 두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첫째, 진짜 두려우신 주를 기억하고 싸우라라고 외칩니다. 이것은 우리가 진짜로 두려워해야 하는 대상이 누구인지를 확인시켜주는 말씀입니다.
우리나라가 망했는데 우리나라가 누구에게 망했는지, 누구로 인하여서 망했는지 아느냐? 우리의 나라의 주권이 누구에게 있는지 아느냐? 우리의 생명이 누구의 손에 있는지를 아느냐? 느헤미야는 자신의 나라인 이 유다의 과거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또 소리 높여 이야기합니다. 너희 형제와 자녀와 아내와 집을 위하여 싸우라. 이것은 십삼 절에서 말씀드렸던 종족을 따라라고 하는 것을 좀 더 구체적으로 펼친 문장입니다. 싸움이나 전쟁에 있어서 목숨 걸고 용감하게 싸울 수 있는 가장 동기부여가 되는 내용들 아닙니까? 형제와 자녀와 아내를 위해서라면 죽어도 죽을 수 없다. 물론 여기에도 우선순위가 있어서 나라를 위해서는 혹시 모르나 형제, 자녀, 아내와 집을 위하여는 목숨 걸고 충분히 싸울 수 있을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이러한 인간의 긍정적인 본성을 자극하고 있는 것입니다. 느헤미야가 공사 참여자들을 집결시키고 지도자들로부터 평민에 이르기까지 그들 모두에게 이렇게 강조한 이유는 분명합니다. 이는 성벽 재건은 모든 구성원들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마음을 하나로 일치 단결할 때 가능함을 확인시켜 주기 위함이었기 때문입니다. 즉 느헤미야는 백성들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게 하고 서로를 향한 마음이 견고하게 엮어지도록 하였던 것입니다. 이것이 성벽 재건의 진정한 목적이기 때문입니다. 벽돌을 쌓는 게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마음, 서로를 향한 온전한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즉 하나님을 향한 마음과 백성들 서로 간의 마음을 쌓는 일, 이것이 성벽 재건이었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살펴보았던 이 칠 절에서 십사 절까지에서는 군사적 위협을 통한 이 대적들의 예루살렘 성벽 재건 방해 계획과 이로 인한 위기 상황에서 느헤미야가 신속하게 대처했던 것을 살펴보았는데요. 이제 이어지는 십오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는 이 대적들의 군사적 위협 속에서 느헤미야가 성전 재건 공사를 강행하고 백성들도 또 거기에 부응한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 말씀 보겠습니다. 느헤미야가 백성들로 하여금 이렇게 하도록 조치한 상황이 대적들의 귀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자신들의 꾀가 유다 사람들에게 들통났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꾀가 그들에게 아무런 유익도 없이 끝나버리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느헤미야가 한 가지를 더 이야기하는데 하나님이 그들의 꾀를 폐하셨으므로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그들이 행하는 일을 완수하게 하시려고 산발랏 일당의 계략 그 자체를 완전히 깨뜨렸고 그리고 이를 행동으로 옮길 만한 여지조차 주지 않았다는 것을 지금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러한 역사로 인해서 느헤미야와 이스라엘 자손들은 예루살렘 성벽 재건 공사를 계속 진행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성벽 재건의 가능 여부가 우리 하나님 때문이라는 것을 십오 절에서 느헤미야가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이어지는 십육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는 아직 사라지지 않은 대적들의 위협 속에서 굳건하게 성벽 재건을 하는 모습들이 나옵니다. 이 모습들은 꼭 제가 군대 시절에 비상 대기하는 모습이나 또한 오 분 대기조 했던 것을 생각나게 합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전투화를 늘 신고 있었고 그리고 비상이 발령되면 순식간에 내부만의 모든 짐을 싸고 또 전쟁에 나갈 군장을 챙겼던 모습이 이 십육 절부터 이십삼 절에 나오는 성벽 재건에 동참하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이들의 모습을 살펴보면 절반은 일하고 절반은 그들을 보호할 태세를 갖추고 또 한 손에는 일감을 한 손에는 무게를 또 양손을 써야 하는 사람들은 허리에 칼을 차고 또 넓은 공간에서 일을 하는 사람들이 재빨리 상황에 대처하도록 나팔수를 느헤미야는 자신의 곁에 배치하며 모든 비상 상황에 철저히 대비를 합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진짜 중요한 것을 이십 절에서 이야기하는데요. 이십 절 말씀 보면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느헤미야와 유다 사람들이 성벽 재건과 위협에 대한 대비책을 철저하게 준비를 했지만 그 싸움의 주권은 하나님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그러니까 어쩌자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것을 믿고 성벽 재건의 사명을 끝까지 완수하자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싸움은 하나님의 싸움입니다. 그분께 맡기는 것이 이기는 싸움입니다. 자신이 싸우려 하지 말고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는 그분께, 승리를 보장하고 싸우시는 그분께 우리의 모든 문제를 온전히 맡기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길 축원합니다.
여기까지만 하고 사 장이 마무리되어도 될 텐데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가 또 이어집니다. 이십일 절은 공사를 하는데요. 무리의 절반은 동뜰 때부터 별이 나기까지 창을 잡았다고 합니다. 동이 터오는 이른 아침부터 밤에 별이 보일 때까지 그렇게 열심히 했다는 것입니다. 이십이 절은 성벽 재건에 동참하는 사람들 중에 예루살렘 주변이나 멀리에서 사는 모든 사람들이 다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가지 않고 예루살렘 안에서 자면서 밤에는 파수하고 낮에는 일했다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 또한 열심히 하는 그런 유다 사람들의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십삼 절은 느헤미야는 물론 그의 측근들도 만일의 사태에 대비해서 항상 무장한 채로 있었음을 이야기합니다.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왜 이런 것들까지 자세히 기록을 했을까요? 느헤미야의 조직력과 행정력도 너무 중요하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는 백성들이 헌신적인 자세로 거룩한 사역에 참여하고 있음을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어느 한 사람만이 아닌 모든 사람들의 참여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조직을 잘하고 행정을 잘한다 한들 그 조직에 포함된 사람이 움직이지 않으면 한낱 문서 한 장에 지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성벽 재건을 함에 있어서 방해가 많습니다. 그 방해 앞에서 느헤미야가 가장 먼저 취한 태도는 기도하는 것이었습니다. 기도보다 강력한 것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최고로 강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보다 강력한 것은 없습니다. 느헤미야가 어떤 일이 있을 경우에도 흔들리지 않고 지혜롭게 대처하며 성벽 재건을 할 수 있었던 것은 진짜 두려워해야 할 분이 하나님이시지 사람도 상황도 아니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께 최우선으로 기도하고 또 하나님을 의지하는 가운데 묵묵히 주어진 사명을 감당해 나가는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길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어떤 상황에 처하게 되든지 가장 먼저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그런 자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위해 싸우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의지하며 느헤미야처럼 신실하게 묵묵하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느헤미야의 지도하에 비상대기조처럼 성벽 재건에 또 참여한 사람들처럼, 그리고 형제와 자녀와 아내와 집을 위하여 대적들과 치열하게 싸우는 사람들처럼 우리 주님께서 허락하신 사명의 자리에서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는 우리 하나님을 신뢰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